친구들 안녕. 선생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씨앗. 오늘은 2월 6번째 시간이에요. 선생님과 함께할 준비 됐나요? 그럼 Let's go! 2월의 주제는 성경의 흐름이에요. 2월 말씀 구절을 잘 들어보세요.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라. 마태복음 16장 16절 말씀. 우리 친구들은 집에서 엄마 아빠와 함께 매일매일 고백하기로 약속해요. 그럼 우리 이제 믿음의 씨앗책을 보면서 함께 할게요. 믿음의 씨앗책을 펼쳐주세요. 여섯 번째, 하나님의 구원 계획. 창세기 3장 15절 말씀. 또 나는 너와 여자를 서로 원수가 되게 할 것이다. 너희 자손들과 여자의 자손들 또한 원수가 되어 여자의 자손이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고 너는 여자의 자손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아단 한 사람의 범죄로 모든 사람이 죄 가운데 빠진 것을 너무 안타까워하시고 사람들을 구원할 계획을 세우셨어요. 구원은 쉽게 말해서 구출한다는 뜻이에요. 위 말씀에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나타나 있어요. 여자의 자손은 바로 예수님을 말하는 것이에요. 사단이 예수님을 공격할 것이지만 예수님께서 사단에 무찌르고 완전히 승리하실 거라는 계획이에요. 와, 이때부터 성경의 모든 내용은 이 구원 계획을 향해서 달려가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본문 내용을 통해서 알아봤어요. 사단이 예수님을 공격할 거지만 예수님께서 사단을 완전히 승리하실 거라는 계획이 있었고, 우리를 구원한다는 것은 구출한다는 의미라는 본문 내용을 우리가 살펴보았어요. 오늘의 활동은 이 아래의 단어들을 여러 나라 말로 적어볼 건데요. 우리 친구들 색연필이나 사인펜이나 연필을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아래의 단어를 여러 나라 말로 적어보세요. 자, 우리 친구들 보니까 알 수 있을까요? 한글, 우리나라 말이 한글도 있고요. 구출, 그리고 이건 어느 나라 말일까요? 중국말이죠. 한자예요. 그래서 건질구, 날출, 그래서 구출. 그 다음에 우리가 잘 아는 영어네요. 레스큐 해서 구출하다, 건져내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도 한번 이거를 어렵겠지만 한번 엄마 도움, 언니 도움 받아서 한번 써볼게요. 선생님이랑 같이. 자, 우리나라 말 한글말 기역, 우. 자, 구가 만들어졌네요. 그 다음에 치읓, 우, 리을. 우리 친구들 한글은 비교적 쉽게 할 수 있죠. 자, 구출. 다음은 한자를 한번 써볼게요. 건질구래요. 선생님도 이번에 알게 되었어요. 건질구. 자, 그리기가 어려우면 그림 그린다 생각하고 한번 해보세요. 날출이라는 한자네요. 자, 짜잔. 건질구, 날출. 그 다음에, 자, 우리 친구들 영어 배우나요? 이 글자는 뭘까요? R. 그 다음에 T처럼 생긴 E. 자, S, C, U, 다시 E. 자, 선생님이 조금 빠르죠? 우리 친구들 천천히 한번 따라올게요. R, E, S, C, U, E. 그래서 레스큐에서 구출하다. 다 구출에 대한 단어를 한국말, 한자, 영어로 세 가지로 알아보았는데요. 더 많이 있겠지만 우리 오늘은 믿음의 씨앗을 하면서 세 나라의 말로 한번 알아봤어요. 다 썼나요, 우리 친구들? 자, 우리가 글자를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오늘의 믿음의 씨앗에서 중요한 내용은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의 계획을 계획하셨다는 걸 우리가 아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영과 혼과 몸에 이 말을 전인적 구원이라고 하는데요. 우리 영혼 몸을 위한 모든 계획을 말씀을 통해서 또 예수님을 통해서 계획하셨고, 성경은 그 구원 계획을 향해서 처음 구약부터 신약 마지막까지 달려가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대해서 잘 들어보았지요? 우리가 영혼 몸의 모든 구원이 일어났던 거를 믿고 오늘 한 하루도 또 한 주도 하나님의 그 사랑의 구원 계획을 생각해 보면서 지내도록 해볼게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시간까지 안녕.